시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요즘 학교들이 여름방학을 맞았습니다. 두 달 남짓한 소중한 시간을 우리 자녀들이 알차고 보람있게 보낼 수 있도록 관심과 사랑을 쏟아야 할 것 같습니다. 먼저 주요 뉴스입니다. 개원 1주년을 맞은 제3대 용인시의회는 제79회 용인시의회 1차 정례회의를 열어 각종 안건을 심의 의결하고 있습니다. 2003 용인시장배 씨름왕 및 팔씨름왕 선발대회가 지난 10일 용인시 종합운동장 씨름경기장에서 열렸습니다. 시와 용인경찰서는 불법 영업으로 택시업계의 생계를 위협하고 있는 렌트카 불법 택시 영업 행위를 합동 단속하고 있습니다. 이번 주에는 경기도의회 의장 취임 1주년을 맞은 홍영기 의장과 함께 용인 지역 발전에 대한 관심과 1년을 맞는 소감에 대한 얘기를 나눠봤습니다. 개원 1주년을 맞은 제3대 용인시의회는 지난 5일부터 11일간 제1차 정례회의를 열어 각종 안건을 심의 의결할 예정입니다. 2002년 6.13 선거에서 당선된 의원 21명으로 구성된 제3대 용인시의회가 첫 돌을 맞아 이정문 용인시장과 홍영기 도의회의장, 공무원, 언론인 등 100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지난 5일 개원 1주년 기념식을 가졌습니다. 또한 의회는 제79회 시의회 1차 정례회의를 열어 시정질문을 비롯한 조례안 6건, 결의안 채택 2건에 대해 심의 의결하기로 했습니다. 이에 따라 회기 중인 지난 7일 의원들은 수지시민연대와 시청 간의 서명부 진위조사 및 추후 대책, 공무원 해외 연수의 객관적 평가 여부, 서리 도자기 박물관 건립건 등 시정 현안에 대해 시정 질문을 했습니다. 앞으로 시의회는 2002년 회계연도 일반 및 기타 특별회계 세입세출 결산 승인의 건을 처리할 예정이며 용인시 지방공사 사장 추천위원회 조례안 등 각종 안건들을 심의 의결하게 됩니다. 지난 10일 용인시 종합운동장 씨름경기장에서 2003 용인시장배 씨름왕 및 팔씨름왕 선발대회가 열렸습니다.
씨름협회는 경기도 씨름왕 선발대회를 대비해 우수 선수를 발굴하고 훈련함으로써 도선발대회에서 종합 우승을 달성한다는 목표로 이번 대회를 개최했습니다. 여자 중고등부 학생에서부터 일반 청년 장년부에 이르는 선수들이 출전해 흥겨운 민속씨름의 진수를 보여준 이번 대회는 특히 팔씨름 대회와 민속예술단의 공연으로 이날 행사에 참가한 시민들에게 풍성한 볼거리를 제공했습니다. 남녀 체급별로 각 읍면동에서 약 10명씩 참가해 총 200명이 경합을 벌인 이 대회에서 종합 1위를 차지한 지역에는 상금 100만 원과 상장이 수여됐고 이날 선발된 씨름왕은 9월에 개최될 경기도 씨름왕 선발대회에 용인시 대표로 출전하게 됩니다. 시는 불법 영업으로 택시업계의 생계를 위협하고 있는 렌트카 불법 택시 영업 행위를 근절하기 위해 용인경찰서와 합동 단속을 실시하고 있습니다. 관내 렌트카 등록 대수는 총 2,478대로 859대인 택시보다 무려 3배나 많습니다. 불법 영업을 하는 렌트카들은 일반인들을 대상으로 택시 영업을 하고 있어 택시업계의 생계를 위협하고 있습니다. 또 사고가 발생할 경우 승객이 보험 등의 혜택을 받지 못하게 됩니다. 이에 따라 시는 관계 공무원들과 경찰들로 이루어진 특별 단속반을 편성해 용인시 전 지역을 대상으로 연중 합동 단속을 실시하기로 하고 지난 1일부터 본격적인 단속을 벌이고 있습니다.
용인에 지금 렌트카가 택시의 한 3배 정도 됩니다. 지금 그래서 지속적으로 자꾸만 늘어나고 있어가지고 지금 그 택시업계에서도 불만도 있지만 그 렌트카가 본연의 렌트카 사업을 하는 게 아니라 지금 그 택시 불법 영업 행위를 하기 때문에 단속을 더 중점적으로 할 수밖에 없습니다. 지금.
한편 이들은 음식점이나 유흥업소에서 취객들을 상대로 알선 행위까지 하고 있으며 손님과의 담합이나 무전기 등을 통해 단속 지점을 서로 알려주는 방법 등으로 단속을 교묘하게 피하고 있어 이들을 단속하는 데 어려움이 따르고 있습니다. 시는 시민들의 안전을 보장하고 대중교통수단의 질을 높이기 위해 렌트카의 불법 영업을 지속적으로 단속할 계획입니다. 운임 수입 보장 기간 문제로 난항을 겪어오던 용인 경전철 사업이 정부와 민간 측의 이견이 좁혀지면서 급진전될 전망입니다. 협상안에 따르면 그간 문제가 됐던 운임 수입 보장 기간을 민간 사업자 측에서 요구한 30년으로 보장하는 대신 정부 재정 지원을 47.5%에서 43%로 줄이는 방향으로 협상이 매듭지어졌습니다. 이번 협상 타결로 시는 봄바디사와 이달 안으로 세부안을 조정해 협상을 마무리 짓고 기획예산처 민간투자사업 심의를 거쳐 올 10월경 봄바디사를 사업 시행자로 지정할 계획입니다. 이는 경량전철 건설을 추진하고 있는 국내 지자체로는 가장 빠른 협상 진행을 보이고 있는 것입니다.
용인경전철은 내년 하반기에 착공해 분당 구갈에서 동백지구, 시내 에버랜드까지 총 18.84km 구간에 15개 구간이 설치돼 관내 교통난 해소에 상당한 기여를 할 것으로 보입니다. 여성주간을 맞아 평등문화 확산과 여성의 권익 증진을 위한 용인시 여성주간 기념식이 지난 7일 문예회관에서 열렸습니다. 이정문 시장과 이우현 시의회 의장, 남궁석 김윤식 국회의원 등 지역 인사들은 여성단체 회원 등 시민 약 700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양성평등 새로운 문화의 시작입니다라는 부제로 열린 이날 제8회 여성주간을 축하했습니다. 기념식에서는 훌륭한 어머니, 효행, 봉사, 예능, 여성발전 부문에서 모범이 되는 여성과 여성발전을 위해 노력한 유공자 신명심 씨 외 24명이 표창을 받기도 했습니다. 이날 기념식에 앞서 정보화 사회를 어떻게 맞이할 것인가라는 주제로 남궁석 국회의원이 특강을 하기도 했습니다. 또 서예, 사군자, 닥종이, 규방공예품 등 용인시 여성사회교육 프로그램의 수강생들 작품을 전시하고 퍼포먼스 등의 문화공연을 펼치는 등 다양한 부대 행사를 가졌습니다. 제12회 전국무용제 경기도 예선대회에서 용인시가 금상의 영예를 안았습니다. 시 대표로 참가한 송주현 무용단은 넋두리2라는 작품으로 대회 준우승에 해당하는 금상을 차지했습니다. 송주현 무용단은 전국무용제 참가 자격이 주어지는 대상을 수상하지는 못했지만 지난해 은상 수상에 이어 2년 연속 입상의 성과를 거뒀으며 작품을 안무하고 연기한 송주현 씨가 최우수 연기상을 수상하기도 했습니다. 시와 국민건강보험관리공단은 만 40세 이상 지역가입자와 피부양자를 대상으로 연중 내내 관내 지역별로 건강검진을 실시합니다. 7월 중에는 이동면, 양지면, 백암면, 원삼면, 구성읍, 남사면 등에서 구강검사와 심전도 검사 등 23개 항목에 대한 건강검진을 각 읍면동을 직접 방문해 실시하며 질환이 의심되는 경우 폐결핵과 당뇨 등 28개 항목에 대한 검사를 추가로 실시합니다. 모든 검사 비용은 무료며 희망자에 한해 위암, 대장암, 유방암, 간암에 대한 검진을 절반의 비용으로 받을 수 있습니다. 보다 자세한 내용은 전화 339개 3630번 국민건강보험공단 용인건강사업팀으로 문의하시면 됩니다. 이번 주에는 용인 지역 도의원 출신으로 경기도의회 의장에 취임한 지 1년을 맞는 홍영기 의장을 만나 소감과 용인 지역 발전을 위한 계획들을 들어봤습니다. 의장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제6대 경기도의회 의장으로 취임하신 지 1년이 지났는데요. 소감이 어떠세요?
예, 용인 출신 도의회 의장으로서 제가 도의회 의장이 되기까지 저에게 성원을 보내주신 우선 용인 시민, 특히 저의 지역구 주민 여러분에게 또 감사를 우선 드리고요. 또한 지난 1년 동안 우리 도의회가 도민의 기대에 부응하는 제 역할을 다할 수 있도록 변함없는 성원과 관심을 보내주신 도민에게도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 도의회는 저를 포함하여 104분의 의원이 도민의 뜻을 받드는 의정을 구현하는 캐치프레이즈 아래 다양한 방법으로 도민의 의견을 수렴하고 의정에 반영하고자 노력하고 있습니다. 그리하여 집행부에 대한 감시와 견제, 정책 대안 제시 등 역동적인 의정 활동을 펼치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도민의 기대에 어긋나지 않는 도민의 대변자로서 성실히 의정활동을 전개하겠습니다.
그동안 의정 활동을 하시면서 성과와 아쉬운 점을 꼽아보신다면요.
1년 성과 중에 가장 보람 있었던 일이라 그러면은 기초광역의회 의원이 지방자치법 32조 무보수 명예직 삭제가 6월 30일 정기국회에서 삭제되었습니다. 그동안에 지방의회 의원들의 그 열악한 각종 제도적인 부분 때문에 제한을 받았던 부분이 삭제됨으로써 지방의회 의원들이 주민을 위한 대변자로서 열심히 일할 수 있는 기틀을 마련하였다고 생각을 합니다. 또 아쉬웠던 점이죠. 좀 잘못됐던 점은 경기도의 180회 임시회의 기간 중에 주한미군 철수, 또 북한 핵 개발 반대, 주한미군 재배치를 반대하는 결의문 채택 과정에서 시민단체에 의해서 본회의가 중단되는 불상사가 발생이 됐습니다. 앞으로도 그런 사태는 재발되지 않을 것으로 보겠지만 도민의 대의기구인 의사당에서 이러한 사태가 발생된 것이 가장 아쉬웠던 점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경기도의회 대표이시기도 하지만 용인 지역 도의회 출신으로서 용인 지역 발전에 관심이 남다르실 것 같은데요.
네. 경기도가 31개 시군입니다. 제가 뭐 용인시만을 대표할 수는 없겠지만 용인시가 안고 있는 현안 문제가 경기도의 현안과 일치됩니다. 그 중에서 특히 교통, 도로, 교육 문제가 용인시의 그 난개발로 인한 여러 가지 부작용과 더불어서 대두되고 있습니다.
물론 용인시의 시장님과 시의 의원님들이 많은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만 용인시 재원으로는 부족하고 또 우리 경기도에서는 그중에서 교육 부분에 대해서는 신설 학교와 환경 개선 사업을 위해서 7,900억이라는 많은 재원을 확보해서 용인시의 교육의 질을 높이기 위해서 지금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또한 교통 부분은 경기도에서 사업하는 시 국비가 지원되지 않는 지방 간선도로를 12개 사업 중에서 용인시가 6개 사업을 하고 있습니다. 그와 더불어서 용인시의 수지 체육공원, 백남준 아트홀, 국악당, 주민의 삶의 질 향상을 위해서 많은 재원을 확보해서 용인시가 살기 좋은 또 난개발의 오명을 하루빨리 치유하는데 노력하고자 우리 도의원, 김대숙 의원, 조봉희 의원, 오태주 의원이 같이 함께 열심히 노력하고 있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 그러면 앞으로 향후 의정활동 방향에 대해서 간략하게 몇 가지만 꼽아보시죠.
예, 의회의 위상을 좀 강화하여야 한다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도지사를 견제 감시 역할도 중요하지만 도민의 욕구를 충족할 수 있는 사업을 발굴하고 또 도민이 바라는 것이 무엇인가에 중점을 둬서 우리 의정활동을 전개하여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특히 도백이 인기성 또 선심성 예산 편성을 많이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런 부분 도의회에서 단호히 예산을 삭감하는 것을 기준으로 하고 있습니다. 또 그동안에 집행부는 의회를 좀 경시하는 풍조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 부분도 불식시키기 위해서는 우리 지방의원들도 노력을 해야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집행부나 의회가 건강해야지만 도민 시민들이 행복하다고 저는 느낍니다. 그래서 우리 의정활동을 그런 기준을 갖고 열심히 전개를 하겠습니다. 특히 의원들이 현장 중심의 생생한 목소리를 본회의를 통해서 5분 자유 발언을 통해서 직접 도지사, 부지사, 국장들이 있는 가운데서 개선, 시정 조치할 수 있는 발언 제도를 더 확대해 나가겠습니다. 끝으로 의원 해외 연수와 관련된 언론이나 시민단체 많은 그 불만들이 계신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앞으로 우리 도의회는 실리 외교, 비즈니스 외교 중심으로 지금 전환이 돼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도 도민들이, 의원들이 해외 여행을 통해서 견문을 넓히고 실리 외교를 전개한다는 것을 우리 도민들이 알아주십사 하는 부탁도 아울러 드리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시민들께 한 말씀 해주시죠.
앞에서도 말씀드렸듯이 저를 믿어주시고 여지껏 저를 키워주신 우리 용인 시민, 저의 지역 주민에게 우선 감사를 드리고 또 그분들의 기대에 어긋나지 않게 제가 열심히 도의회 의장으로서 도정을 잘 끌어나가겠습니다. 또한 우리 시민들의 목소리를 작은 충고를 제가 겸허히 받아들여서 용인시의 발전 또 경기도의 발전을 위해서 의장 임기 동안만큼은 제가 최선을 다하는 의정활동을 전개하겠습니다. 앞으로도 많은 성원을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의장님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최근 10대 도시 교통법규 준수 실태를 조사한 결과 운전자 10명 중 2명이 안전띠를 착용하지 않아 미착용률이 20.2%에 달하고 있습니다. 이는 1년 전에 비해 위반율이 2배 가까이 증가한 것으로 안전불감증이 심각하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이웃과 가족을 위해 안전을 생활화하는 습관이 필요합니다. 뉴스를 마칩니다. 시민 여러분 고맙습니다.